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은 마라버섯볶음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준비는 새송이버섯, 느타리버섯, 팽이버섯, 그리고 표고버섯입니다. 오늘 음료는 콜라.
오늘도 잘 먹었고요. 사실 저번 대하구이 때 마라소스를 되게 잘 먹어서 이번에도 맛있을 줄 알았는데 조금 느끼했어요. <laughs> 제가 다음에는 좀 더 연구를 해서 더 맛있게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어, 매워.